안녕하세요, 집돌이 또치입니다. 이번엔 사이베리아 더 월드 비포에 대한 이야기를 진행해볼까 합니다. 오프닝을 짧게 끝내고 바로 들어가 볼까요? 채널 고정 지금 시작합니다. 사람마다 재미있는 게임에 대한 기준이 다르고 어느 부분에 가치를 두는지에 따라 갓게임 혹은 망게임이 될 수 있듯 이번 사이베리아 더 월드 비포는 재미가 있다, 없다에 따른 저의 의견을 말씀드린다는 게 약간 조심스럽기도 하며 이 영상을 만들 때쯤에는 한창 인기를 구가하고 있는 엘든링, 엄청나게 재미있다고 소문난 엔들링만큼 그냥 재미있어라고 소개하기가 조금 애매할 수 있는 작품으로 엔딩까지 본 저로선 참 힐링이 되고 감동이 있는 게임으로 이 이후부턴 플레이 후기를 위해 약간 스포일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약간의 스포에도 민감한 분이시거나 사이베리아 더 월드 비포를 처음부터 끝까지 본인이 직접 플레이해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뒤로 가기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게임 개발사의 유저를 위한 배려는 어떠했을까요? 사이베리아 더 월드 비포는 재미난 어드벤처 게임이라기보단 대화형 스토리 게임에 더 가깝고 갑작스럽게 여행을 떠난 주인공 케이트 워커의 일탈 여행의 네 번째 이야기로 처음 하는 저로선 시리즈물인 일, 이, 삼 편의 메인이 되는 이야기는 아예 몰랐으며 신작 게임 소개를 하면서 찾아본 내용이 전부로 사소한 설정들이 어느 정도 이어진다는 내용만 알고 시작하였으며 그래도 시리즈물이지만 각 메인이 되는 이야기는 다르다고 하기에 크게 걱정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게임을 시작할 때 혹시나 하는 마음에 메인 화면에서 이전 이야기를 먼저 보기로 선택하여 진행하였으며 간단한 게임을 하는 건가 싶었지만 앞선 일, 이, 삼 편을 아주 심하게 합친 약 삼 분 십 초짜리의 압축한 영상을 보여주며 이번 작품으로 사이베리아 시리즈를 처음 하시게 되는 분이라면 뭐야? 영상을 보는 내내 벙찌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며 계속 지들만 떠드는 영상으로 제작되어 있다 보니 이 부분은 약간 실망스러웠는데요. 이게 어느 정도 시리즈 작품이라면 제가 삼월 신작 게임 소개에도 썼던 내용이지만 처음 하는 사람들도 이해가 가게끔 조금 더 영상을 길게 만들던가 아니면 일, 이, 삼 편 영상을 따로 만들어 짧게는 오 분에서 길게는 십 분 정도로만 만들어졌어도 어느 정도 게임을 진행함에 있어서 이어지는 큰 틀을 쉽게 알 수 있게끔만 만들어졌다면 유저가 직접 찾아보게 되는 수고스러움을 하지 않을 수 있지 않았을까요? 이러한 부분 때문에 저처럼 처음 하는 유저들에 대한 배려가 부족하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편은 삼 편 이후로 이어지는 사 편의 내용으로 시점은 이천사 년을 첫 시작으로 군인들에게 잡혀간 케이트 워커가 소금광산에서 노역을 하며 하루하루 무기력하게 지내다가 작업 도중 우연찮게 광산 탈출구를 발견하여 깜빵 동기인 카튜샤와 함께 광산을 탈출하려고 하였지만 교도관에게 발각되어 카튜샤는 죽임을 당하게 되었고, 주인공인 탈출에 성공하여 바겐이란 지역을 찾아가게 되면서 이천오 년인 약 일 년 후 그때 당시 카튜샤와 함께 찾았던 그림 속 여인을 찾게 되는 스토리로 게임 속 이야기를 전달하는 과정은 케이트 워커의 이천오 년 현재 시점 및 그림 속 다나로즈의 과거 시점을 왔다 갔다 하며 게임의 이야기가 전개되며, 게임의 특징으로 처음 시작 시 간단한 가이드 창이 뜨면서 사소하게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알려주며 게임 자체가 대화형 스토리 게임이다 보니 조작법은 액션 게임처럼 화려한 것은 전혀 없지만 오로지 마우스로만 진행할 수 있고, 주인공이 이동하는 지역마다 맵이 크지는 않지만 한 가지 불편한 점으로 캐릭터의 이동 속도가 많이 느리고 계단을 올라가거나 내려갈 땐 천천히 걸을 수밖에 없게 해놨으며, 어느 정도 적응을 하게 되면 직접 주인공을 조종하는 시간보다 게임 속 각기 다른 인물들을 만나며 이야기를 보고 있는 시간이 더 많은 부분을 차지하게 되며, 그렇기 때문에 스토리 또는 트램을 타고 다른 지역으로 이동 시 나오는 비지엠이 약간의 힐링이 되기도 하며 해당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중간중간 게임 요소로 퍼즐들을 넣어놔 약간의 머리를 쓰게끔 조화를 이루고 있으며 퍼즐 난이도는 저한테 딱 맞는 적정 수준으로 느껴졌는데요. 게임 그래픽과 최적화를 살펴보자면 시대가 지남에 따라 게임 그래픽은 더 좋아져야 하는 게 정상적이며 그에 따른 최적화도 잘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이번 작품은 일, 이, 삼 편보단 당연히 그래픽적으로 우수해졌고 나아진 것은 분명하지만 다른 많은 게임들이 나오는 이천이십이 년 지금에 나온 게임치곤 그래픽적으로 약간 떨어지는 느낌을 받았으며 퀄리티를 말하자면 상중하중 중급 정도로 풍경이 되는 게임 속 하늘, 산, 강은 무척 아름답고 그 풍경 속 앤틱한 건물들이 조화를 이루고 있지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사람에 대한 모델링이 약간 부족하게 느껴졌으며 사람이 많거나 표현해야 될 것이 많은 특정 장소에선 프레임 드랍이 간혹 있었고 한글화가 진행되기는 했지만 번역이 안 되어 있는 부분도 있었으며 알아볼 수는 있었지만 약간의 오타 또한 있어 사소한 부분들을 제외하면 스토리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큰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전작들은 잘 모르지만 이번편만 놓고 봤을 땐 주인공인 케이트 워커를 플레이하게 되면서 풍경이 눈을 사로잡고 배경음악으로 마음의 안정감을 주며 과거와 현재를 오가며 스토리를 알아가는 대화와 함께 각 인물들의 이해관계를 파헤칠 수 있는 게임으로 가끔 지루해질 만하다 싶으면 나오는 머리를 쓰는 퍼즐들이 게임의 의욕을 돕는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것으로 재미를 집중시키지만 게임 중반쯤 하다보면 이거 딱 보면 각 나오는데 하며 어떻게 끝날지 미리 예상할 수 있을 정도의 스토리로 엔딩까지 진행하였지만 아! 하고 놀랄만한 특별한 반전이 없다는 것이 큰 단점으로 엔딩 또한 한 가지만 있다 보니 이 회차, 삼 회차는 똑같은 것을 또 반복해야 되는 지루함에 사로잡힐 수 있어 게임이 일회성으로 끝내야 된다는 게 참 아쉬울 따름이며 그래도 차분하게 게임을 영화나 드라마를 감상하는 느낌으로 진행할 수 있어서 마음이 안정이 되는 작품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재미는 있었지만 아주 약간 지루하였으며 제가 굳이 점수를 준다면 오 점 만점에서 삼 점으로 중간 이상은 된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런 분들은 하세요. 재미가 있을 겁니다. 이런 분들은 하지 마세요. 재미가 없을 겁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더욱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또치!